어우, 네 명의 남성이 나왔는데 <laughs> 맨 왼, 예, 이쪽에 있는 분이 이제 예, 제이슨 밀러, 그 게터의 사장이죠. 지금 대통령, 예전에 트럼프 대통령 보좌관 했던 인물인데 게터의 지금 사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다 아실 거고요. 바로 그다음에 이 인물, 이 인물은 이제 조지 파머라는 인물인데요. 조지 파머는 팔러 닷컴, 예, 팔러의 사장입니다. 이 조지 파머도 아주 뭐 대단한 열성적인 트럼프 대통령 지지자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이 인물, 이 인물은 어, 데빈 누네스, 예, 예전에 연방 하원 의원이었는데 지금 사퇴하고 트럼프 미디어 테크놀로지 그룹, 그러니까 티엠티지 그룹의 지금 씨이오로 가 있는, 그래서 지금 트루스 소셜을 현재 준비하고 있는 어, 총괄 책임자, 예, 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게 예, 지금 데빈 누네스고요. 어, 지금 트루스 소셜이 다음 주에 처음에는 뭐 다음 주쯤이면은 공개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어, 지금 뭐 인프라 문제 때문에 기수, 어, 이런 인프라를 갖추는 작업이 생각보다 지연이 돼서 삼월 말쯤 어, 오픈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죠. 본인이 그렇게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최근에 어제였나요? 어제였나? 이, 어, 데빈 누네스가 직접 티엠티지로 성명을 내놨습니다. 뭐 짧은 성명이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아주 가벼운 내용이었는데, 그 트루스 소셜에 가입하겠다라고 먼저 신청했던 그 신청자들한테 일괄적으로 이메일을 다 발송을 했고요. 그 이메일 발송한 내용에는 예, 지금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있다라는 이야기, 뭐 트루스 소셜을 선택해줘서 고맙다, 조만간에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될 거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지금 어, 들어가 있는 그런 거였고요. 그래서 어, 삼월 말에는 진짜 정식으로 어, 오픈을 할 것이구나 라는 것을 저희가 지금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현재 지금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되어져 있고, 앱, 어, 애플의 셀 폰에서는, 스마트폰에서는 되는데 애플 폰에서만 지금 작동이 되, 예, 앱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안드로이드 폰에는 아직은 지금 앱이 나와 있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삼월 달에 안드로이드용 앱이 나올 수 있을지 제가 그것을 좀 기다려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안드로이드 폰을 이용하는 이용자가 더 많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트루스 소셜이 다음 달에 정식으로 오픈하게 된다라는 것은 이제 기정사실로 다가와 있는데, 만약에 트루스 소셜이 오픈을 한다고 하면은 게러나 팔러 같은 경우에는 타격을 받지 않겠느냐, 이런 전망들이 지금 나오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게러나 팔러가 많은 이용자들, 지금 뭐 몇백만 명의 이용자들을 각각 가질 수 있게 된 배경은 결국에는 페이스북과 트위터가 보수적인 언론을, 어, 목소리를 내고 있는 사람들을 제재하고, 어, 쫓아내고 뭐 이러면서부터 이제 이른바, 어, 취소 문화가 이슈, 빅 이슈가 되면서, 어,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로부터 추방당한 사람들이 GETTR 혹은 추방당할 것을 신경 쓰이는 사람들, 불만스러운 사람들이 먼저 그냥 스스로 나오기도 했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명이 탈퇴했다라는 통계가 나와 있죠. 그리고 페이스북과 그 트위터 같은 데를 통해서 자신이 해야 하고 싶은 이야기 자유롭게 발언했던 부분을 삭제당하고 검열당한 사람들 이십오만 명이 넘는다라는 통계도 나와 있습니다. 그중엔 저희도 포함되어져요. <laughs> 네, 하여간 그렇다 보니까 결국에는 지금 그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같은 기, 기존의 거대 기업들이, 빅테크들이 하고 있는 에스엔에스에서 추방당한 사람들이나 그들이 싫어서 지금 이쪽으로 간 사람들이 이 팔러라든가 게러의 주층이 되어져 있고 주 이용자가 되어져 있고요. 결국은 그 주 이용자라는 것이 거의 대부분 다 보수 진영 인물들이기 때문에, 특히 마가 진영의 인물들이기 때문에 너무 정치적으로 한 가지 색깔만 가지고 있는, 치우쳐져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결국 팔러나 게러가 보수 매체가 돼버린 것 아니냐. 이제 이렇게 이야기가 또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트럼프가 자기의 소셜미디어를, 예, 트루스소셜을 오픈하게 되면 결국은 트럼프 추종자들이 그쪽으로 다 몰리게 될 텐데 그것이 게러와 팔러에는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는 것 아니냐, 이런 이제 이야기들이 나왔던 것이죠. 그런데 의외로 이 제이슨 밀러나, 아, 조지 파머 이 두 사장들이, 어, 전혀 문제시 되지 않는다. 어, 그리고 트루스소셜 환영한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이슨 밀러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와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고 자유발언 중심 플랫폼 시장 내에서 경쟁이 치열해질 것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않는다. 예. 이게 자유발언 중심 플랫폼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도 제가 지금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보수 플랫폼이다, 이렇게 혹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이제 비난성의 표현이라고 저희는 이해할 수 있는 것이고요. 객관적으로 제대로 된 표현을 하자 그러면 자유발언 옹호 플랫폼 내지는 자유발언 중심 플랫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사실 옳습니다. 그가 이야기하는 발언의 정치적인 색깔 때문에 검열하지 않겠다라는 것이기 때문에요. 자유발언을 옹호해 주겠다라는 그런 플랫폼이다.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이해해야 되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자유라는 것이 방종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는 책임질 수 있는 것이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아무리 자유발언을 옹호한다고는 하지만은 몇 가지 제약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기는 있다. 뭐 이런 얘기도 같이 나왔었죠. 당연히 문제시하고 삭제해야 될 것들은 삭제하는 것이 사실 맞는 것이고요. 예를 들면 뭐 성적으로 문제가 되는 뭐 성매매를 유발을 시키는 뭐 이런 거라든가 뭐 이런, 이런 것들은 당연히 없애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게러나 팔러와 같이 우파 성향의 사용자들에게 인기 있는 소셜 미디어 플랫폼들이 확장을 시도하면서 더 많은 주류 사용자 기반을 끌어들이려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은 현실적인 사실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자유주의적 질식사 종식을 바라보는 보수주의자들에게 큰 걸림돌이 되고 있다. 이그제미너, 워싱턴 이그제미너가 이런 기사를 썼는데요. 게러와 팔러와 같은 대부분의 소셜미디어 플랫폼들은, 플랫폼들은 사용자들이 전형적으로 우경화되기 때문에 종족 보수적 웹사이트로 취급받고 있다는 것이다. 두 플랫폼 모두 지난 몇 년간 페이스북과 트위터와 같은 소셜미디어 거대 기업가들의 컨텐츠 절제 및 검열이 증가하면서 생겨났다. 밀러는, 제이슨 밀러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트루스소셜 나오길 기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나는 오늘 오후에 대통령을 만날 것이다. 어제 인터뷰 내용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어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다라는 이야기고요. 어, 리얼 도널드 트럼프는 여러분을 위해 예약돼 있고 준비가 돼 있다. 자, 우리 GETTR 안에도 리얼 도널드 트럼프 계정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언제든 게러를 쓰겠다라고만 하면 그 계정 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밀러는 트럼프 대통령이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을 위시해서 다른 어떤 지도적인 인플루언서들이 동시에 복수의 소, 소셜 미디어 플랫폼에 서도록 추진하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다. 트루스 소셜도 쓰고 팔러도 쓰고 <laughs> 게러도 쓰시면 되지 않습니까? 왜 그걸 소, 트루스 소셜만 하려고 합니까? <laughs> 뭐 이제 이런 거죠. 그래서 그걸 추진하겠다. 아예 공식적으로 추진하겠다 이겁니다. 지켜봐야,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추진을 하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 파머는, 파머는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자신의 플랫폼을 암호화폐 사용자들과 대체 불가능한 토큰 또는 엔에프티를 사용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인기 있게 만드는 등 트럼프 소셜, 트루스 소셜이 직접적인 경쟁자가 아닐 수 있도록 온라인 분야로 초점을 확대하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팔러닷컴 쪽에서는 지금까지는 트위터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는, 아, 팔러는 좀 둘 다 가지고 있다라고 봐야 될 거예요. 트위터 모양도 닮았고 페이스북 모양도 닮았습니다, 사실. 근데 어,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고, 그냥 단순하게 의견을 주고받는 트위터 같은 그런 플랫폼이 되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었는데, 그보다는 조금 더 어, 다른 세미, 뭐, 어, 암호화폐라든가 이런 분야에 좀 더 초점을 맞추고 그쪽 분야로 확장시켜 나가려고 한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담론을 나누는 그곳으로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좀 가려고 한다. 근데 이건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 트러, 저 뭐죠? 소셜 미디어 내에서 어떤 정치적인 성향이 전체 그 소셜 미디어의 색깔을 지배해 버리게 되면은 그러면은 사실은 좀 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보다는 어, 차라리 비교가 되지 않게 작은 숫자라면 아직은 저희가 알기로 팔러가 일억 명이 되려면 멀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런 작은 숫자의 이용자를 가지고 있다면 차라리 전문성을 띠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오히려 더 어, 회사도 그렇고 이용자 입장에서도 그렇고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거고 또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지금 이제 자유 발언을 옹호해 주겠다라는 플랫폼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좀 열심히 선전하고 있는 모습들 저희는 응원하고 있고요. 트럼프가 만드는 그 트루스소셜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은 성과가 조만간에 우리 앞에 펼쳐지기를 마음 깊이 응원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